인도의 성자 썬다싱이 추운 겨울날 히말라야 산맥을 친구와 같이 걸어가는데 어떤 사람이 눈 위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아직 숨을 쉬고 있었는데 썬다싱은 이 사람을 데리고 가자고 했지만 친구는 그러다가 우리도 위험하니 그냥 가자고 했습니다. 데리고 가자. 그럴 수 없다. 그러다가 친구는 나는 싫다고 혼자 떠났습니다. 썬다싱은 죽어가는 사람을 업고 걷기 시작했습니다. 있는 힘을 다해 걷다 보니 앞에 어떤 사람이 쓰러져 있어 가보았는데 조금 전에 혼자 떠난 친구가 얼어 죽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자기는 사람을 업고 오면서 몸에 열이 나서 자기도 살고 죽어가던 사람도 깨어났습니다. 업혀있던 사람이 썬다싱에게 말했습니다. 당신 덕분에 내가 살았습니다. 힘드실 텐데 제게 이제는 업히십시오. 그래서 두 사람은 서로 의지하면서 산을 넘었다고 합니다. 사람은 혼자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다른 사람과 함께 살아야 합니다. 이 세상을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세 가지 관점이 있습니다. 첫째는 정글로 보는 입장입니다. 약육강식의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봅니다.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이 많기 때문에 세상은 힘들고 복잡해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세상을 운동경기장으로 보는 입장입니다. 게임은 공정해야 한다. 그러나 승자는 한 사람뿐이다. 승자 독식의 원칙을 주장합니다. 그러니까 시작할 때는 모두가 희망을 가집니다. 그러나 마지막 승자는 한 사람뿐이고 나머지는 다 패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불행해집니다. 세 번째는 세상을 오케스트라로 보는 입장입니다. 오케스트라 안에는 다양한 악기와 파트가 있지요. 각각 자기의 소리를 내면서 화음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서로 때문에 서로가 풍성해지고 서로를 서로가 완성해 줍니다. 여러분은 셋 중에서 어떤 입장이 옳다고 생각하시나요? 오늘 주제는 이웃과 더불어 사는 지혜입니다. 사람은 혼자 살 수 없습니다. 이웃과 더불어 살아야 하는데 그렇게 하려면 어떤 지혜가 필요할까요?
첫째는 이웃과 더불어 살기 위해서는 맨 먼저 말조심을 해야 합니다. 125페이지 18절입니다. 자기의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이니라. 이웃을 친다는 말은 다른 사람을 깎아내리고 상처를 주고 험담하는 것을 말합니다. 방망이와 칼과 뾰족한 화살은 그 당시에 사람을 죽이는 무기들입니다. 방망이는 철퇴를 말합니다. 요즘 말로는 쇠파이프입니다. 휘두르면 모든 것이 다 부서집니다. 칼은 모든 것을 베어버리죠. 뾰족한 화살로는 심장을 찌릅니다. 그런데 이런 무기보다 더 무서운 무기는 말입니다. 칼에 베인 상처는 금방 낫습니다. 그러나 말로 베인 상처는 평생을 가는 거죠. 이웃을 험담하고 상처를 주는 것은 살인하는 것과 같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웃을 참소하면 나는 무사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125페이지 23절입니다. 북풍이 비를 일으킴같이 참소하는 혀는 사람의 얼굴에 분을 일으키느니라. 이스라엘은 북쪽 헤르몬산 쪽에서 바람이 불면 반드시 비가 옵니다. 그러므로 북풍이 불면 사람들은 비가 오겠구나 그렇게 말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참소하는 사람을 보면 너도 당하겠구나, 이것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당장은 모르겠죠? 앞에서는 웃으면서 칭찬하고 뒤에 가서는 비난하는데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러나 결국 말은 돌고 돌아서 참소당한 사람에게 들려옵니다. 결국 남을 참소하면 자기도 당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입조심을 해야 합니다. 두 번째, 살다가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126페이지 19절입니다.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뢰하는 것은 부러진 이와 위골된 발 같으니라. 여러분, 우리가 어려울 때는 지푸라기라도 붙잡고 싶습니다. 그러나 위기 때가 될수록 아무거나 붙잡으면 안 됩니다. 아무 것이나 붙잡는 것은 무엇과 같은가 하면 부러진 이빨과 같습니다. 부러진 이빨로 뭔가를 씹을 수 있을까요?
겉으로 볼 때는 이빨이 있습니다. 그래서 씹을 것 같지만 그 이빨로는 아무것도 씹을 수 없습니다. 오히려 더 아프기만 합니다. 또한 위골된 뼈와 같다고 했습니다. 뼈가 부러졌습니다. 겉으로 볼 때는 멀쩡하지만 힘을 주고 일어설 수 없습니다. 움직여야겠는데 움직여지지도 않습니다. 발을 내디딜 수도 없고 아프기만 합니다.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지하는 것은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도움이 될 것 같지만 사실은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힘들 때일수록 믿을 수 있는 것, 언제나 변함이 없는 것을 붙잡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영원토록 변치 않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입니다. 그러므로 어려울 때 누구를 찾고 의지해야 하는가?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응답하리라. 하나님께 나와서 도움을 구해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내 이웃이 어려운 일을 만나서 나에게 호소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128페이지 20절입니다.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음 같고 소다 위에 식초를 부음 같으니라. 함께 아파해주고 위로해 주어야 합니다. 상대방이 힘들어하는데 내가 노래를 부르면 되겠습니까? 마음이 상한 사람 앞에서 노래를 부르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음과 같다고 했습니다. 추운 날에는 옷을 더 입어야죠. 따뜻한 위로를 받고 싶어서 나를 찾아왔는데 따뜻하게 품어줘야지. 그런데 그 앞에서 노래를 부른다면 너무 추워요 하고 다가오는 사람의 옷을 벗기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더 춥게 만들고 쓸쓸하고 버림받은 느낌까지 들게 하는 것입니다. 또한 소다 위에다 식초를 부은 것과 같다고 했습니다. 소다는 거품이 일어납니다. 그 위에다 식초를 부으면 부글부글 끓어서 넘치게 되죠. 어려운 일을 만난 사람의 마음을 편안하게 위로하고 가라앉혀야 하는 것입니다. 불난 집에 부채질하면 안 된다는 말입니다. 또한 이웃이 어려운 일을 만나면 함께 아파해주고 위로해 주어야 합니다. 비록 그 사람이 내 원수라도 배가 고프면 먹이고 목말라 하면 마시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최고의 가치를 화목에 두어야 합니다. 131페이지 24절입니다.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으니라. 이 말은 싸우면서 사느니 차라리 혼자 살겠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큰 집과 많은 재물보다 화목한 것이 더 중요한 행복의 요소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화목할 수 있을까요? 사람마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상대방의 단점을 지적하고 도려내려고 싸우는데 이렇게 수십 년 싸우면 고쳐질까요? 아닙니다. 반대로 장점을 칭찬하면 더 좋은 사람이 됩니다. 화목이 깨졌을 때 화목을 위하여 예수님은 무엇을 하셨는가? 이것을 기억하고 우리도 화목을 위해 노력한다면 우리 모두 다 행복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홀로 살지 않고 더불어 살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허락하신 이웃들과 함께 살아가기 위해 먼저는 입을 조심하고 어려울 때는 하나님을 붙들게 해 주소서. 이웃이 힘들어하면 위로하고 언제나 화목을 추구하는 사람으로 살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